안녕하세요. 스카이랜드스쿨 정현 소장입니다. 자, 오늘은요, 이 토지투자 일곱 번째 걸음 시간인데요. 이 도로에 관한 모든 것, 도로 깨부수기 이 편을 준비해봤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 건축법상 도로, 그 다음에 이 지적도상 도로, 도시계획도로에 대해 살펴봤고요. 자, 오늘은 이 현황도로, 관습법상 도로라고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유권에 따른 도로, 사도, 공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내용을 살펴보면요. 이 관계 법령에 따라 신설 또는 변경에 관한 고시가 되지 않은 도로다라고 되어 있고요. 사실상 현재 도로로 사용은 되고 있으나 지적도상에 고시되지 않은 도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이제 지적도상에 고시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목이 다를 수 있다라는 점이고요. 자, 그 다음에 내용 보시면 지목의 일부가 도로이거나 대부분이 다른 지목인 전답, 대지 등이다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사실적으로 도로의 기능을 제공하고 있는 골목길이나 마을 안길, 뒷길 등 차량 통행이 가능하고 사도법상의 사도를 제외한 도로를 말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 현황도로 같은 경우에는 법령에 따라서 이제 고시가 되지 않은 도로이고요. 여기에서 이제 사도도, 현황도로나 사도 어차피 개인 소유의 땅이지만 이 사도법상의 사도는 그래도 조금이라도 제도로 보완이 된 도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도법상의 사도는 이제 도로대장이나 이런 게 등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통행의 제한이나 출입을 막을 수가 없다라는 그런 점이 좀 더 이 현황도라고는 다르다라는 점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른쪽 그림에 보시면 자, 이렇게 지금 도로에 철조망을 해서 도로를 막아놓은 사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바로 이 사진의 위 지적도인데요. 여기 보시면 어, 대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어, 도로가 지금 이렇게 도로가 나 있는 상황인 건데 현황도로라고 하죠. 그래서 지적도상엔 도로가 없지만 현장에 갔더니 이렇게 도로가 있는 이런 도로를 현황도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개인 소유의 땅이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개인 소, 개인이 이렇게 도로를 막아서 많이 이제 분쟁이 생기는, 뉴스에도 이제 자주 나오는 땅들이 보통 이런 현황도로, 사도 관련된 문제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실제 토지 투자하는 데 있어서도 이 개인 소유인지 또는 국가 소유인지 이런 부분들을 잘 확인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토지의 가치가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건축허가가 나지 않는 경우에는. 그래서 기본적으로 현황도로, 사도, 이런 공도 이런 부분들을 잘 보셔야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보시면 이렇게 도로의 폭이 짧습니다. 이쪽도 보시면 한 이 미터 정도밖에 되질 않죠. 뒤에 이렇게 집이 지어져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처음에 건축법상 도로에서 보통 사 미터 도로에 이 미터 대지가 붙어 있어야지만 건축 허가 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이 건축법에도 예외 조항이 있습니다. 이제 도시지역이 아닌 비도시지역, 읍 단위가 아닌 이제 면, 리 단위로 갔을 때는 이제 이렇게 차량 통행에 지장이 없거나 출입에 지장이 없을 때 건축 허가를 어, 이렇게 득할 수 있는 그런 조항들이 있습니다. 자, 지자체 조례, 조례로도 예외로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어, 반드시 어, 담당 지자체 공무원을 통해서 확인하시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 참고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통 이 현황도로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내 땅이 아니기 때문에 그 도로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토지 사용 승낙서라는 걸 받아야지만 집을 지을 수 있거나 다른 건물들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땅을 매입하기 전에 이 도로가 개인 소유인지 아니면 국가 소유의 도로인지를 꼭 확인하는 그런 절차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이미 땅을 투자를 해버린 상태에서 나중에 이 도로가 개인 땅인지 개인 도로인 걸 알게 되면은 그때는 이미 여러분들이 토지 사용 승낙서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갑, 을 관계에 있을 때 을의 관계에 놓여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분들은 더 많은 어, 비용을 요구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항상 어, 토지를 매입하기 전에 이런 부분들을 꼭 확인하셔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토지 사용은 승낙서는 토지 소유자가 바뀌면 또다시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불완전한 토지 사용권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도로의 주인이 또 바뀔 수가 있죠. 매매를 통해서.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또다시 토지 사용 승낙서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추가적인 이런 비용들이 더 지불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도로의 종류, 소유권에 따른 도로, 공도, 사도가 있는데요. 자, 사도, 사도법상 도로, 공도는 도로법 도로라고 되어 있는데, 자, 보시면 사도법에 의해 개인이 설치 및 소유하는 사설도로입니다. 그 다음에 공도는 공중의 교통수단을 이용하여 통행하도록 나라나 도시 등에서 마련하여 관리하는 길이라고 되어 있죠. 자, 그림을 보시면 이 도로는 어, 공도입니다. 이렇게 해서 법정도로라고 할 수 있고요. 근데 여기에 지, 진입하기 위한 이런 도로. 그래서 이거는 지자체 허가를 득해서 도로대장에 등재를 한 다음에 이제 도로로 지목을 변경을 해서 사도법에 의한 사도로 사용이 가능한 도로를 설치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이런 부분으로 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기본적으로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 중에 가장 핵심은 뭐냐면 이 도로가 개인 소유이냐 아니면 국가 소유의 도로이냐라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을 확인하는 방법은, 자, 대법원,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 검색을 한 다음에 등기부 등본을 떼어봐라라는 거죠. 그러면 이 소유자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또 하나의 방법은 토지대장 정부이십사 홈페이지에서 확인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또 여러분들이 이제 좀 더 쉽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담당 지자체 공무원 통해서 아, 이게 사도인지 건축허가 여부 이런 부분들을 어, 직접적으로 상담을 받아보는 부분이 어떻게 보면 좀 확실하고도 쉬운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쉽게 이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에서 등기부 등본을 띄지 않아도 어, 개인 땅인지 국가 땅인지 확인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설명을 드리자면, 자, 보시면 요거는 지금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 메인, 어, 홈페이지 첫 화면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열람하기 버튼이 있는데요. 이 열람하기를 클릭하시면 소재 지번으로 찾기, 도로명 주소로 찾기 나옵니다. 그래서 주소 넣고 검색을 하시면, 어, 바로 이 등기부 등본을 열람하기 전 단계 보시면 여기에 소유자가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보시면 뭐 이제 이건 이제 세종시 토지인데 제가 이제 지번은 공개를 안 했고요. 보시면 김 별표 별표의 일명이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이 도로도 다 지번이 있기 때문에 지번을 넣고 검색을 하시면 개인 소유 경우는 이렇게 김, 뭐 정, 아니면 박, 별표, 별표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 어, 그런데 국가 소유일 경우에는 뭐 국 또는 이제 지자체 소유다, 세종시다 그러면 세 별표 별표, 평택시다 그러면 평 별표 별표 이런 식으로 이제 소유자가 표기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정도로도 아, 이 도로가 개인 소유인지 국가 소유인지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기본적으로 우리가 토지이용 규제 정보 서비스를 보시다 보면요, 도로폭에 의한 도로 분류라고 해서 광로, 대로, 중로, 소로가 나옵니다. 저거는 이제 토지이용 규제 정보 서비스를 검색하고 지적도 이런 것도 열람하시다 보면 이 내용들이 나오기 때문에 광로는 보통 팔 차선에서 십 차선 이상의 토지, 우리가 보통 고속도로를 보면 광로라고 많이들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대로는 육 차선, 그래서 이제 뭐 이제 강남대로 뭐 이런 대로변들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육 차선 이상의 폭, 이런 넓은 도로, 대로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중로도 일 류, 이 류, 삼 류, 다 일 류, 이 류, 삼 류로 나뉩니다. 그래서 중로도 사 차선 이상, 중로는, 소로는 이 차선을 소로라고 부른다 라고 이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뭐 이 소로 삼 류 같은 경우에는 팔 미터 이하인데 요거는 아무래도 이제 중앙선이 없는 이런 도로, 좀 더 폭넓은 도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이 현황도로하고 기본적으로 이제 사도, 공도 이런 부분 내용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가장 중요한 핵심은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토지 매입 전에 건축 허가 여부 확인을 위해서라도 이 도로 소유자가 누구인지, 개인 소유인지, 어, 국가 소유인지 이런 부분들을 꼼꼼히 확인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도로에 대한 내용들만 이해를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토지 투자하는 데 있어서 팔, 구십 퍼센트 이상은 안전하게 투자할 수 있고 재산을 증식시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나머지 십 퍼센트, 십 퍼센트에 대한 부분은, 어, 뭐 교차로 영향, 영향권이나 가감속 차선 이런 영향, 뭐 좀 더 디테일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 정말 안정적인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항상 제가 말씀드린, 어, 다, 그 담당 지자체 공무원 건축 부서나 도로과 이런 데를 통해서 건축 허가 여부를 꼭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좀 더 자세히 디테일한 것들은 그 지역에 있는 설계사무소들 있지 않습니까? 건축 설계사무소, 토목측량사무소 통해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다음 시간에 또 이제 이 다음 단계인 여러분들한테 또 중요한 그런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